안녕하세요. 아이티몽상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쌀쌀해지는 날씨에 어, 가끔 땡기는 음식이죠. 만두전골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 당시에 지에스 리테일 사업을 하고 있어서 문래역 근처에 갔었거든요. 아시겠지만 문래역에 지에스타워가 있습니다. 그 지에스타워 앞에 있는 음식점인데요. 요것도 알아보니까 예, 프랜차이즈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었어요. 가격대도 사실 서울에서 먹는 음식치고는 싼 편이죠. 그래서 그 음식점, 개성 손만두 요리 전문점이라는 음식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찬바람이 불 때 뜨끈한 국물 생각이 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매콤하게 생긴 빨간색, 빨간색 국물보다는 맑은 나가사키 짬뽕처럼, 근데 나가사키 짬뽕도 사실 맑은 국물은 아니죠. 뿌연 국물인데요. 정말 맑은 국물에 청양고추 넣은 음식이 되게 많이 땡기는데요. 얼큰하고 시원한 맛이 장점인 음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 집 만두전골 딱 그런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컨설팅 업무를 하기 때문에 여러 군데 돌아다니는데 지에스 리테일 근처, 지에스 리테일에서 일하다 보니 지에스 리테일 근처에 있는 맛집을 찾아가게 됐어요. 사실 처음에 맛집이라고 생각하진 않았는데 예, 먹다 보니 맛집이더라고요. 그리고 요 집이 뭐 다른 데서 이사 온 집인 것 같더라고요. 기존에 원래 여기 없었는데 어, 장사를 이제 건물 문제로 인해서 뭐 거의 재건축이든 아니면 건물을 리모델링 하는 건든 원래 다른 데 있다 이사 온 것 같더라고요. 네, 위치는 문래역에서 좀 떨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사진 찍어놨는데 문래역이 한 요쯤 있어요. 요쯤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쭉 오면 지에스 강서타워 있고요. 지에스 강서타워 건너가면 끝부분에 개성만두 전, 요리 전문점이라고 있습니다. 어, 문래역에서 가깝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문래역이란 데가 제가 처음 가봤는데 음식점도 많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메뉴는 만두전골 무조건 강추입니다. 무조건 먹어야 돼요. 제가 만약에 요 집 또 간다 그러면 항상 만두전골입니다. 예, 몇 번 갔었는데요. 그에 뭐 비빔만두를 먹는 분도 있긴 한데 사실 전 콩국수 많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요즘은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만두전골 깔고 시작해야 돼요. 네, 정말 맛있습니다. 사실 보시면 이렇게 만두전골이 나오는데요. 만두가 만두전골에 기본적으로 만두가 몇 개 들어가서 나와요. 네. 한 이 인분 시키면 네 개 정도? 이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 또 따로 나와요, 만두가. 네. 만두 또 따로 나옵니다. 이외. 이렇게 들어가 있는 만두 빼고 또 나와요. 그래서 이걸 먹다 보면 와, 양이 많다. 만 원으로 먹을 수 있는 만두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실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물이 진짜 얼큰합니다. 약간 맵찔이 분들은 어, 너무 매운데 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얼큰해요. 예. 앞서 말씀드린 그 청양고추의 그 매콤함이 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맑은 국물입니다. 근데 맛있어요. 얼큰해요. 그래서 만두는 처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사람에 두 개씩 나오고요. 그리고 따로 만두 접시에 두 개씩 나옵니다. 그리고 칼국수도 따로 줘요. 그래서 만두가 만 원에 되게 크거든요. 이게 네 개가 나오는 거예요. 가성비 최고입니다. 가성비 최고예요. 그래서 만두는 뭐 고기만두, 김치만두 있기 때문에 섞어서 주세요 이야기해도 되고요. 고기만두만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어, 섞어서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나름 이게 두 개 다 매력이 있거든요. 간혹 고기만두는 느끼하고 김치만두는 맵기만 하는 데가 있긴 한데 여기는 둘 다 맛있어요. 뭐 통일해서 주문하는 게 또 있는데요. 예, 따로 뭐 그러실 필요는 없고 섞어서 주시면 섞어서 먹는 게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격이 만 원이란 거. 예, 만두전골이 만 원인 거는 굉장히 싼 거거든요. 제가 여기 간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예, 어, 지금은 올랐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런 날씨가 오게 되면 한 번씩 생각나는 맛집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 번쯤 문래역 근처 가시게 되면 한 번쯤 찾아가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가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꼭 문래역 아니라도 예, 한 번쯤 다른 점을 가보는 것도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저는 아직 가보진 않아서. 예, 오늘은 문래역에 있는 예, 개성 손만두 요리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에는 더 맛 좋은 이야기와 맛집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